Oh yes, I like that.
대한민국 동행세일. 나에게는 득템, 모두에겐 보탬.
Oh yes.
칠월 십일일까지 진행되는 대한민국 동행세일 기간에 맞춰 낙성대에 위치한 관악구 인헌시장에서 특가 라이브 커머스를 관악구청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합니다. 한입의 휴가, 시원한 인헌시장 행복 과일 세트, 입맛 살려주는 쫀득달콤 떡 세트, 밥상을 든든하게 책임질 맛깔나는 반찬까지 이 모든 상품이 특가에 서울 전역으로 배송. 게다가 선착순으로 구매한 백 분께는 인헌시장 상품권 일만 원 혜택까지. 이번 라이브 커머스 정말 놓치면 손해네요. 대한민국 동행세일과 함께하는 라이브 커머스 인헌시장 칠월 육일 화요일 오후 두 시 관악구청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